지금 비가 많이 와가 영상이 안 찍히거든요. 아이들 여기서 밥을 다 먹었거든요. 영상이 자꾸 날라가요. 영상이 날라갔어. 우리 치즈도 벌써 밥을 다 먹었거든요. 비가 많이 오니까 이 사진이 엄청 찍기가 힘이 들어요. 용감이도 저기서 밥을 먹고요. 여기 다 이래 해갖고 치즈도 밥을 먹었거든요. 그런데 지금 자꾸 동영상이 날라가 버려요. 그래. 그래. 그래, 그래. 동영상이 자꾸만 날라가 버리거든요. 그래서 길게 못 찍겠어요. 앞에 영상을 찍었는데도 날라가고 그래. 그래, 다롱아 와서 밥 먹어. 어? 다롱아? 그래, 위에 올라와서 밥 먹어. 다롱이가 이제 올라왔네요. 엄마는 먹고 갔다. 그래, 다롱아 빨리 올라가서 밥 먹어. 그래, 올라가서 밥 먹어, 우리 다롱이. 그래, 올라가라. 올라가면 밥 체리나. 어서 올라가라. 그래. 올라가. 올라가라. 옳지. 그 올라가라 그래. 다롱이가 용감이는 밥 먹고 가고요. 비가 와나요. 아이들이 아우성이에요. 지금 하늘이 하고 행복이는 저기서 밥을 먹고 있거든요. 근데 영상이 자꾸만 날아가요. 그래서 영상을 간단하게 찍어야 돼요. 비가 오니까 영상이 자꾸 날아가요. 근데 영리한 게 여기가 이래 천막이 됐는데, 아유, 이 행복이가 저기서 딱 기다리고 있더라고요. 하늘이 밥 다 먹었어. 어? 그래, 어서 먹어. 그래. 어서 많이 먹어. 하늘아, 밥 많이 먹어. 아까 전에부터 먹었는데 영상이 지금 앞에 자꾸 찍으면 날아가요. 아이들. 비가 아까 전에 엄청 왔거든요. 엄청 오니까 이 영상이 자꾸 날아가더라고요. 앞에 용감이가 먼저 와서 저 먹었는데 다롱이는 조금 전에 왔어요. 내가 내 불렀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비가 오니까 아우성이고 동영상도 자꾸 날아가니까. 다롱아, 밥 다 먹었어. 다롱, 밥 먹었어. 다롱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써봐요. 또 아롱이 겁이 나가고 또 제가 조금만 방심하면. 아롱, 아롱, 저 봐요. 아롱 저리로 가라. 아롱, 아롱 이리 와. 밥 먹자. 아롱아, 아롱아, 자, 아롱아 이리 온나. 밥 먹자. 밥 먹자 가자. 아롱 밥 먹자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저리 가. 왜 자꾸만 다롱이를 꼬르는 거야? 이게 무슨 심술이 이래. 제일 약한 애들을. 어? 비가 와서 봐라. 아줌마는 비 오는데 정신없이 준비해가 하는데 너가 자꾸, 행복이는 말 잘 듣는데 아롱이 네가 자꾸 말썽을 부리잖아. 이봐요. 아롱이가 이래 이쁜데 말썽을 자꾸 부려요. 다롱이만 보면. 다롱이만 보면 자꾸 그러고. 어서 빨리 먹고 저 밑으로 내려가지 마. 어? 엄청 비가 많이 오니까 지금 동영상이 몇 번째 날라갔어요. 앞에 여기 저 전부 다 아이들 우산으로 다 이래. 비가 와서 해놓고 지금 아이들 다 챙겨주고 있거든요. 근데 비가 너무 오니까 이 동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. 근데 이 시간대 아이들이 비를 맞고도 기다리거든요. 여기 습관적으로 딱 여기 지금 이 시간대 아이들이 다 기다려요. 지금 다롱아, 다롱이는 많이 안 먹고 지금 피한 것 같아요. 용감이는 많이 먹고 지금 비가 오니까 또 올라갔거든요. 우리 치즈, 치즈야. 치즈는 요즘 말 좀 잘 들어요. 우리 치즈야 이제 피하고 있어. 어? 그래. 그래. 그래, 그래. 그래. 치즈야, 치즈는 너는 아이들하고 싸우면 이제 안 돼. 나이가 있기 때문에. 누가 있네. 누구니? 어머나, <laughs> 누구니? 어머나, 조그만한 애가. <laughs> 아이고, 애기야, 밥 먹어. 아이고, 아이고, 밥 먹어라, 애기야. 저 위에서 한 번씩.